내가 숨쉬는 이건 여기 현실이 아니더라도 세상 모든 일에 무엇이든 의미가 있어. 지금 내 옆에 있는 모두가 진실이 아니더라도 네가 있는 것만으로도 의미가 있어. 언제까지나 빛을 잃지 않도록 내 곁에서 영원히 날 지켜줘. 지치지 않도록. 눈을 떠라, 눈을 떠라, 내 안에 잠든 미래. 잠시라도 쉬어갈 시간이 없어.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진실을 가져봐. 잃어버린 내일 찾아, 내일을 찾아. 자, 떠라 떠라, 눈을 떠라. 그래, 있어 있어, 할 수 있어. 좀 더 힘을 내, 조금만 더 달려가. 내가 찾던 그 길이 여기 있어. 이 길을 밝혀줘. 눈을 떠라, 눈을 떠라, 내 안에 잠든 미래. 잠시라도 쉬어갈 시간이 없어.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진실을 가져봐. 잃어버린 내일 찾아, 내일을 찾아.
엄청난 일이 벌어졌습니다. 주택, 우라, 라세츠 세 명의 하이네스가 하나로 합쳐지며 시공을 초월한 최고의 하이네스 듀크가 태어난 것입니다.
묘티스 네오몬의 부활. 얘들아, 나한테 힘을 빌려줘. 저 녀석을 이 세상에서 완전히 쫓아내버리자.
사라졌다. 물리쳤어.
우리가 이겼어.
그래, 잘 됐어.
만세! 이겼다! 어, 도사님?
승리를 위해 최선을 다하고 결과에 승복할 줄 아는 사회를 만들기 위해 출발! 드림팀!
모두의 마음이 하나가 된 순간 오르그들의 왕 센키는 물론 사악한 충동에서 태어난 모든 오르그들까지 이 세상에서 완전히 사라지게 되었습니다. 이렇게 해서 우리가 사는 지구에도 마침내 평화로운 날들이 찾아왔습니다.
안승필이 어떻게 생각해? 신인 감독으로 내가 저 안승필을 불러들일까 생각 중인데 김대행 의견은 어때?
의견을 묻지만 사실상 통보에 가까웠고.
자, 그러면 이제 백오십 점짜리 하나가 더 남았어요. 자, 김소은 씨. 자, 그러면 이제 백오십 점짜리 하나가 더 남았어요. 자, 김소은 씨. 자, 그러면 이제 백오십 점짜리 하나가 더 남았어요. 자, 김소은 씨.
숫자.
자, 백오십 점 숫자. 그렇습니다. 아셨죠?
네.
예. 백오십 점짜리 하나가 더 남았어요. 자, 김소은 씨. 백오십 점짜리 하나가 더 남았어요. 자, 김소은 씨. 자, 그러면 이제 백오십 점짜리 하나가 더 남았어요. 자, 김소은 씨.
아, 네, 하면서 나오라고 그랬어.
자, 그러면 이제 백오십 점짜리 하나가 더 남았어요. 자, 김소은 씨. 자, 그러면 이제 백오십 점짜리. 자, 그러면 이제 백오십 점짜리. 자, 그러면 이제 백오십 점짜리 하나가 더 남았어요. 자, 김소은 씨. 자, 그러면 이제 백오십 점짜리 하나가 더 남았어요. 자, 김소은 씨. 자, 자, 김소은 아나운서가 오늘 천오십 점이 돼서.
잠깐만 하고 말하는 사이 사라져버리는 너, 마치 아무 일도 없던 것처럼 어느새 웃고 있는 너, 어떻게 말할 수가 있을까. 두근거리는 이맘 마치 아무것도 모르는 것처럼 말없이 바라보는 너, 네가 바람이라도 오늘은 꼭 만나고 싶어. 이루어지길 바래. To my wish. 기다려줘 조금만 더. 시간이 얼마 남지 않았어. 마지막 소원을 이루는 날까지 보고 싶어 보고 싶어. 맑은 너의 눈동자 너와 함께하고 싶어 이 세상 끝까지. 너와 함께하고 싶어. My wish to my wish.